안녕하십니까, 배프로입니다. 웨이브코인이 갑자기 급락을 하고 있어요. 웨이브코인과 마찬가지로 다른 코인도 또 한 코인이 더 있어요. 한 코인이 더 지금 급락 중인 게 넴코인, 넴까지 같이 급락을 하고 있는 이유, 그리고 또 어떻게 우리가 대처를 해 나가야 될지 이 부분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하나 있습니다. 자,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 연결됩니다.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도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이 되고요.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웨이브와 넴코인이 지금 업비트에서 급락을 하고 있어요. 25%, 23% 급락을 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이거를 뉴스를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바이낸스 공지가 떴어요. 6월 17일 날 12시에 웨이브코인 또 웸코인이 상장 폐지가 된다. 이런 뉴스가 떴기 때문에 이 상폐 뉴스로 인해서 상당한 하방을, 엄청난 폭락이죠. 폭락을 하고 있는 우리가 웨이브코인 볼 수가 있고 넴코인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도 우리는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거 한 번 더 이거 말씀드리고, 어떻게 하느냐, 이제 상장을 하게 되면 상장 빔을 쏘죠. 상장 빔을 쏘게 되는데 이 상폐가 6월 17일 날 하죠. 6월 17일 날 하는데 이 상폐 빔을 다시 한 번 더 쏩니다. 이 상장 빔도 쏘는 것이고 상폐 빔도 쏘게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우리가 이제 그동안 못 담으셨던 분들이나 또 여기 안에 계시는 분들도 이 부분을 잘 공략을 해서 이제 수익을 전환하면서 나오셔야 되죠. 나오셔야 되고 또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도 이 상폐 빔을 맞아야 된다는 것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자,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상폐 뉴스가 뜨자마자 엄청난 하방 압박을 쫙 내렸죠. 쫙 내리면서 고래들도 많이 빠져나갔지만 이 부분은 우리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더 치고 올라갑니다. 이 부분을 우리는 공략을 해야 돼요. 어느 시점에서 이제 브레이크를 잡겠죠. 브레이크를 잡는 부분을 우리가 잡아야 되는 부분이고, 오늘 고가는 얼마 찍었습니까? 웨이브는 3,294원, 저가는 2,459원, 지금은 2,512원, 10원 정도 왔다 갔다 하죠. 그 뉴스가 뜨고 쭉 떨어졌어요. 떨어졌고 다시 한번 더 이렇게 튕겨 올라주고 다시 한번 더 눌림을 다 주는 부분이고, 이 부분은 여기서 이제 브레이크 라인을 어디서 잡느냐가 제일 중요해졌습니다. 중요한 부분이고, 그리고 이거를 왜 상폐 빔이 쏘아지냐면 여기 있는 고래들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들어왔던 고래들, 이렇게 끌어올렸던 고래들은 아직 나가질 않았어요. 나가지 않았어요. 이렇게 끌어올렸던 고래들, 또 여기에 이 부분, 여기에서 들어왔던 고래들, 그럼 얘네들은 단가가 어디겠습니까? 단가가 여기 됩니다. 여기가 되는데 이 부분이 얘네들은 매집 단가가 되는데, 매집 단가에 이 부분이 여기서 얘네들이 여기서 다 팔고 나올까요? 상폐가 된다고? 아닙니다. 절대 아니고 여기까지는 무조건 끌어올립니다. 무조건 끌어올리기 때문에 우리 여기 많이 이 고점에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도 이 지점, 이 점을, 저점을 꼭 잡고 들어가셔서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이 상폐 빔이라고 해서 쭉 떨어지고 나서 오늘 브레이크를 잡고 나서부터는 그때부터 끌어올립니다. 끌어올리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잡고 들어가야 돼요. 이 넴도 마찬가지입니다. 넴도 마찬가지고 이 웨이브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이 지금 여기 있는 고래들도 지금 당황스럽겠죠. 갑자기 뉴스가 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고래들도 여기까지는 무조건 끌어올리면서 얘네들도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한번 더 끌어올릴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지금 이렇게 쭉 떨어진다고 해서 끝난 거 아닙니다. 끝난 거 아니고 이제 상폐 빔을 쏘아 올립니다. 올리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잡고 들어가셔라 말씀드리고, 지금 현재 저희 톡방에서 계속적으로 이 부분에서 계속적으로 정보를 공유 중에 있어요. 공유 중에 있으니까 꼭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된다 말씀드리고요. 상단에 전화번호 말씀드릴게요. 010 3500번에 4332번, 3500번에 4332번으로 8번입니다. 이 8번 주시면 바로 이 정보 다 여러분께 문자로 먼저 보내드린다는 거 말씀드리고, 여러분 빨리 문자 받아보셔야죠. 빨리 받아보시고 여기에 대한 대응 빨리 하시면 됩니다. 대응하시면서 우리는 이제는 상폐 빔을 맞을 준비하시고, 그리고 큰 수익 만들고 나오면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게 가까운 예로 작년이었죠. 작년에 비트코인 SV가 상폐 뜬다고 해서 얼마 떴습니까? 엄청난 상승력을 보여줬어요. 이 상폐 나오기 위해서, 고래들 여기서 나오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쫙 끌어올립니다. 지금 이렇게 쫙 내려갔다는 거 여기서 걱정하지 마시고 이 부분을 잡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이 부분 제가 말하는 지금이 저점이라고 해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제가 얘기하는 구간 구간 꼭 진입하시길 바라고, 넴도 마찬가지입니다. 넴도 마찬가지고 웨이브도 마찬가지고 지금 계속 정보를 공유 중에 있으니까 꼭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된다 말씀드려요. 또 이 문자가 힘드신 분들은 아래 링크 눌러주시면 바로 저희 카톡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링크 있죠. 여기를 눌러서 들어오셔가지고 빠른 대응 빨리 하시길 바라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실시간 대응 꼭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도 무료예요. 영상도 무료인 것처럼 카톡도 무료, 문자도 무료. 그러니까 다 100% 정보 다 진행하고 있으니까 꼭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되시고요. 여러분들 금전 들어가는 것도 없습니다. 또 제가 금전 요구하는 것도 없기 때문에 이거 안심하고 꼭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정보 꼭 받으시고 여러분들은 제가 얘기하는 구간 구간 진입하셔서 큰 수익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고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버튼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언제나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상 8번의 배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